환절기라 우리 어르신들이 또 감기 몸살 걸리신 분들이 참 많으시더라고요. 예. 건강관리들 잘 하셔야 돼요. 자, 오늘 또 우리 빨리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또 우리 좋은 시간 가질 텐데 이리 집중하세요. 자, 주목 저를 한번 보세요. 아, 주목 들으라는 소리가 아니고 일로 주목하시라는 거지. 자, 일로 한번 다 쳐다보시고, 예, 제가 여러분 만나려고 어디서 와요 지금? 음? 어, 멀리서 지금 힘들게 오니까 예배 시간에라도 잘 집중해서 같이 예배를 드리셔야 돼요. 그렇죠? 예, 짧은 시간이니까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집중해서 하나님께 정성으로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 이곳 수원역 광장에 모이게 하시고 이곳에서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배를 통해서 이 자리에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전하시는 이은태 목사님에게 갑절의 영감을 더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그 말씀을 듣는 우리들이 그 심령이 깨어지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속사람이 변화되고 거듭나는 역사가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아멘 한번 해보세요. 아멘. 자, 힘차게 아멘. 자, 우리 한번 하나님을 찬양할 텐데, 자, 두 손 높이 들고, 손 없으신 분은 안 드셔도 되고, 손 있으신 분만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힘차게 좋으신 하나님, 온 마음 다해서 우리 좋으신 하나님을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세상 살아가는 건 참 힘들죠? 그리고 이 세상 살아가면서 두려운 일이 많잖아, 그렇죠? 예, 얼마나 두려운 일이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제일 두려운 일이 뭐예요? 제일 두려운 게. 예? 다 각자마다 다르겠지만, 어? 나는 이게 제일 두렵다 하는 사람. 어떤 게 두려워요?
몸 아픈 거 두려워.
몸 아픈 거 두렵지. 맞아, 몸 아픈 거, 암 걸리고 하면 얼마나 두려워요. 또, 어? 아이, 가난이 두렵잖아, 가난. 어? 아, 이 가난도 얼마나 두려운 건지 몰라, 내가 보니까. 저도 하도 어릴 때에 찢어지게 가난하게 살아가지고, 응? 매일매일 한 끼 한 끼를 걱정하면서 살았단 말이야. 그래서 아직도 기억이 참 어릴 때 그 배고픈 기억이 생생해요. 당장 먹을 거 없으면 우리 어머니가 그 앞에 구멍가게가 있는데 가서 외상해오라고 그래요. 외상. 아유, 얼마나 창피한지 몰라. 어? 가서 또 뭐 이것 좀 외상 달라고 그러면 이름 적어놓고, 그때는 참 인심이 좋았어요. 그래도 어? 이름 적으면 또 외상 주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국민학교, 국민학교 육 년 동안 기억에 남는 게 아무것도 없고 배고픈 것밖에 기억이 안 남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가난도 굉장히 두려운 거예요. 어? 병도 두렵고 가난도 두렵고, 음? 실패하는 것도 두렵고, 어, 사랑도 두렵고, 어? 두려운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지만 우리 인생에게 제일 두려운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뭔 것 같아요? 어? 제일 두려운 거. 사망. <laughs> 죽음이 제일 두려운 거예요. 어? 죽음만큼 두려운 게 없어요. 어? 아유, 뭐 재벌이면 뭐 하겠어. 어? 죽음 앞에서는 다 무용지물인데. 응? 오늘 이 세상에 인간들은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한 인생이 있어요, 없어요? 어? 돈으로 해결이 돼요, 안 돼요? 어? 제가 보니까 제일 불쌍한 사람들이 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병원이 두 개야. 제일 좋은 게 저기 서울 삼성병원. 아유, 거기는 한번 진료받으려면 몇 개월을 기다려요. 근데 이 서울 삼성병원 주인이 누구냐면, 어? 삼성의 이건희였단 말이야, 이건희. 아, 거기 의사들이 전부 다 자기 주치의요. <laughs> 아유, 그런데 이 양반은 팔십도 못 넘기고 그냥 가더라고. 어? 어? 그리고 또 세계에서 몇 번째 가는 제일 좋은, 우리 한국의 제일 좋은 병원이 현대 아산병원입니다. 거기 주인은 누구냐면 정주영 씨, 정주영 씨. 어? 어? 그 양반도 제가 기억하기로 뭐 팔십이에 돌아가셨나. 어? 아무리 재산이 많고 좋은 의사가 주위에 와글와글 해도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인생은 한 명도 없단 말이에요. 응? 오늘 그래서 누구든지 우리 마음속에 죽음에 대한 두려움들이 다 있어요. 없는 사람이 없어. 응? 아침 잘 먹고 나가서 저녁에 영안실에 들어 누워있는 사람이 한둘이가 아니란 말이에요. 응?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오신 분이 누구시죠? 예수 그리스도예요. 어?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한 분은 인류 역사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안 계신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죽은 지 사흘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단 말이에요. 오늘 예수 믿는 자들에게 가장 큰 축복이 무엇이냐? 어? 부활이라, 부활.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이 부활의 새 생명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하고 부활의 새 생명으로 영생을 누리는 이 축복을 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누가 제일 복된 사람이냐? 어? 예수 믿고 죽음을 이기고 영생을 누리는 이 사람이 제일 복된 사람이에요. 아, 재벌이면 뭐해? 죽어서 다 지옥 불구덩이 가는데. 응? 어? 대통령이면 뭐 하냐고 다 죽어서 그냥 불구덩이 들어가는데. 응? 어? 누구든지 주 예수를 믿는 자는 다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란 말, 복음. 복음이 뭐냐? 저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무, 무엇을 얻는다고요?
영생.
영생을 얻는 거. 이게 복음이요. 영생이 뭐냐? 영원히 죽지 않는 게 영생이란 말이에요. 복음은 바로 이 부활의 새 생명으로 영생을 누리게 하는 이것이 복음이에요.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은 나사로 앞에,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서 썩어가는 나사로 앞에서 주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느냐, 저를 한번 따라해보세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믿느냐?
아멘. 이것은
아멘. 어? 여러분, 예수님은 생명이고 부활이에요. 어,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는 어? 어? 죽은 자는 죽어도 살아나고 어? 부활의 새 생명으로 살아날 것이고 어? 살아서 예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한 분도 빠지지 말고 예수 믿고 부활의 생명으로 영생을 누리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죽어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하신 이 말씀을 믿고 모두 다 부활의 새 생명으로 영생하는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자, 광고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정말 많이 사랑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이번 주에도 이제 토요일 날 열 시까지 어디로 오셔야 되죠? 다니엘 선교센터로 여러분들이 직접 오시면 돼요. 열 시까지 오시면, 자, 이번 주는 저희가 마지막 주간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쌀을 좀 드릴 겁니다. 쌀도 드리고 또 생명꾸러미도 드리고 또 맛있는 그 도시락도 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가장 중요한 그 이번 주는 저희가 성경 암송대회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을 좀 먹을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하나님 주시는 그 큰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일날은 저희가 오시는 분들한테 오천 원씩 교통비를 또 나눠드립니다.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자, 이제 곧 나눔하겠고요. 저희 우리 주님께서 알려주신 주님의 기도, 주기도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인간들 중에 죄 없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이번 토요일부터, 토요일부터 오세요. 토요일부터.